부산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사직 수영장에서 더러운 물에서나 볼 수 있는 깔따구 유충이 발견됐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쓰는 수영장의 수질 관리에 의문을 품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 수영장 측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빨갛고 가느다란 물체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들어서 확인해보니 살아서 꿈틀거립니다. 더러운 물에서 주로 살아 사급수 지표 생물이기도 한 깔따구 유충으로 사람에겐 천식이나 아토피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깔따구 유충이 발견된 부산 사직 실내 수영장은 하루에 이용하는 시민만 이천 명에 달합니다.
물에서 수영만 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하다 보면 입에도 들어가고 코에도 들어가고 하잖아요. 근데 그 벌레가 물에 있다가 이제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불안감을 느낀 시민 민원이 수영장을 운영하는 부산시로 이어졌지만 청소 횟수를 늘렸을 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환기를 자주 해 성충이 수영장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수영장 측은 유충이 보인다는 민원 이후 급히 방충망 설치에 나섰지만 예산 부족으로 모든 창문에 방충망을 달지는 못했습니다. 부산시는 다음 달부터 연말까지 수영장 문을 닫고 시설 전체를 보수하기로 했습니다.
방충망을 설치하고 그 풀장 내 모든 설비를 한 번 더 깨끗이 청소하고 방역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민들이 이런 문제가 없게끔 철저히 관리를 하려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이달까지는 수영장을 계속 운영하기로 해 이번 주말에는 부산 교육감기 초중학교 수영대회가 이 수영장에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민규입니다.